조장발묘 빨리 자라라고 모를 뽑는다는 뜻. 한글 제목 성장을 도우되 성급히 자라라고 뽑지 말아라. 한 마을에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작물을 재배하고 풍요로운 수확을 기원했습니다. 그의 신념은 조장발묘였습니다. 이는 작물이 자라도록 돕는 것이지만 성급하게 뽑아내려 하지 않는다는 의미였습니다. 어느 봄날 농부는 씨앗을 심기 위해 밭을 갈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씨앗을 지퍼런 곳에 심었습니다. 농부는 열심히 일을 하며 자라는 작물을 바라보았지만 작은 묘목들이 생기기 시작할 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농부는 조급해져 자라는 작물을 뽑으려고 했습니다. 그는 빨리 자라라고 소리치며 작은 묘목들을 강제로 뽑아냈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실망하였습니다. 작은 묘목들은 너무 약해져 죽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후 농부는 현명한 이웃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이웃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농부님, 작물은 성장에 시간이 걸립니다. 너무 성급하게 뽑아내려 하지 말고 천천히 성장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농부는 이웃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묘목들을 다시 심고 세심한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물주기, 영양 공급, 햇빛과 그늘의 균형을 유지하며 작물을 지켜보았습니다. 또한 묘목들이 천천히 성장할 수 있도록 꾸준한 관심을 쏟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작물은 점점 강해지고 크기가 커졌습니다. 농부는 기쁨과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신중하게 돌보는 것뿐이며 성급하게 뽑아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조장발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성장과 발전에 대한 교훈을 전합니다. 성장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며 성급한 결정과 행동은 오히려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과 발전을 돕기 위해 꾸준한 관심과 적절한 조건을 제공하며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노력과 기다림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